장성우선수가 4년 42억, 강민호 선수 얼마에 계약하게 될까요?
크보파크입니다.
오늘 12월 20일 KT위즈의 창단 첫 통합 우승을 이끈 포수 장성우선수가 원소속팀 KT위즈와 4년 총액 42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.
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.
장성우선수는 올 시즌 KT위즈의 창단 첫 통합 우승을 이끈 KT 안방마님으로 투수들을 잘 리드했습니다. KT 전력 분석팀에서는 장성우는 안방마님으로서 투수들을 잘 이끈다. 투수의 구종, 회전수 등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킹이 우수하다. 투수들에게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포수라고 설명했습니다. 올 시즌 타격에서는 크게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홈런 14개와 63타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중요한 순간 한방씩 쳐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 2022 FA 시장은 과열된 분위기입니다. 이런 분위기라면 세 번째 FA 시장에 나온 강민호 선수도 이번 2022 FA 시장에는 3명의 포수가 나왔습니다. 2명의 선수는 이미 계약을 마쳤고 앞서 이야기한 강민호 선수만이 유일한 미계약 FA 포수입니다. 첫 번째 포수 계약은 원소속팀 한화이글스와 계약한 최재훈 선수입니다. 최재훈 선수는 계약기간 5년에 총액 54억 원입니다. 두 번째는 오늘 계약을 마친 장성우선수입니다. 그럼 강민호 선수는? 강민호 선수는 1985년생으로 내년이면 한국 나이 38살이 됩니다. 하지만 올 시즌 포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을 정도로 성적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. 나이 많다 선수들에 비해 많을 뿐 성적 면에서는 훨씬 좋았습니다. FA 시장이 너무 과열되면서 강민호 선수의 몸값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여러분은 강민호 선수의 세 번째 FA 금액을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나요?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